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 보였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러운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들키고 말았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러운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요.
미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국구로 탑 찍으러 다니고 있는 송가인이여라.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또 이렇게 즐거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즐거운 시간, 오늘 2019년 제21회 용대리 황태축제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와보시니까 즐거우시죠? 좋으시죠? 네, 저는 또 오늘 여기에 처음 와봤는데 오는 길에 저기 폭포에서 또 물이 기가 막히게 나와가지고 아주 그냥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밖에 나오시니까 너무 좋으시죠? 네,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기분, 감정 그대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축제 잘 즐기시고 계시죠? 또 여기까지 와서 송가인이 본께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겁나게 좋아 보여요? 아따 참말로. 나도 여기 강원도 이렇게 겁나게 좋아 보여. <laughs> 뒤에 계시는 분들 좋으시죠? 어머어머어머. <laughs> 네. 아이고, 앞에 계시는 분들만 좋으시는 줄 알았더니. 아이고, 여기도 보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았다고라. 황태 속에서 못하고 있어, 지금. <laughs> 저는 이제 무대 딱 올라왔는데 냄새가, 고소한 냄새가 어디서 나길래 무슨 냄새일까 했더니, 저는 사실 이제 잘 못 보고 무슨 이렇게 대동놀이 한마당처럼 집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세워놓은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황태를 이렇게 말리셨네요. 제가 엊그저께 그 타고 다니는 그 스케줄 타고 다니는 차를 이렇게 새로 했는데 고사를 지냈는데 거기에 황태 한 마리를 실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큰 놈을 이렇게 차에다가 했는데 그 냄새랑 똑같네요. 한 마리 구워 먹고 잡네. 망치로 탕탕 두드려갖고. <laughs> 맛이 기가 막힌데, 그쵸? 여기 황태도 좀 구입할 수 있나요?
아, 얼마든지. 아유, 그 안에서 냄새 괜찮으세요? <laughs> 괜찮으세요? 자리를 좋은 자리 앞자리로 구하긴 했는데 안에서 냄새가 조금 힘드실 것 같은데 냄새가 나도 좋아. 아유, 좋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오늘 이 자리에 초대해서 너무 감사드리는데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또 이쪽 강원 고속 속초 이렇게 큰 산불이 있었잖아요. 네, 오늘 이 자리에 빌어서 저도 또한 마음으로 또 기도드리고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으로 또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저는 또 달리 응원할 게 없는데 노래로서 또 힘을 내시라고 또 응원드리고 싶어요. 어떻게 같은 마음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초대 가수가 저만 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맞나요? 아이고, 그럼 뒤에 누구 <laughs> 많이 부르고 가요? 아, 그 뒤에 다른 초대 가수분들, 선생님들, 선배님들 안 계시는 거죠? 그럼 오늘 제 마음대로 하고 가도 되는 거죠? 저 혼자 마음대로 길게 많이 하고 가도 되는 거죠? 아이고, 마음이 무지하게 편합니다. <laughs> 이 무대는 내 것이여라. <laughs> 괜찮으시죠? 네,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또 다음 곡 연결해서 이어드릴 텐데 한많은 대동강 불러드릴 텐데 괜찮으세요? 같이 함께 불러주실 거죠? 지금 만약에 제 팬분들이라고 하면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다 외우셨을 것 같아요. 같이 따라 불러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니터 볼륨 켜주세요. 모니터 볼륨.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 풍랑이야 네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막았나니 그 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 다 같이 박수! 대동강 후렴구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익은 수신 걸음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화길이 기다리지도 없을 소냐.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 감사합니다. 앵콜이에요? 마지막에 한 번은 대동강아 하는데 여기 탁 빗방울이 딱 한 방울 떨어지네. 기가 막히게 떨어지네요. 근데 비가 오는데 괜찮으세요? 아, 진짜. 아, 빨리 하고 가. 비 오기 전에. 아, 어떡해. 아, 나 한참 놀다 가려고 했는데 비가 떨어지네. 아, 자고 가요? <laughs> 어메, 나는 내일 어떡하라고. <laughs> 자고 가보라? 감사합니다. 한많은 대동강 직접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좋으세요? 아, 여기 TV 안 보신 분들도 계세요 혹시? 미스트롯 안 보신 분들. 그럼 송가인이를 안다. 송가인이를 모른다. 아, 저기 계셔. 당당하게 저기 손을 드셨어. 선글라스 파란색 끼신 분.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또 예능이랑 뭐 방송 출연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목이 조금 안 좋아서 좀 힘들긴 해요, 사실. 그래도 여러분 무대 앞에서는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니까 목에서 조금 쉰소리가 나도 조금 힘들어 보여도 좀 예뻐해 주세요. 더 열심히 하는 가수 되겠습니다. 예뻐해 주실 거죠?
네, 앞으로 박수 받은 만큼 응원해 주시는 만큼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노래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연결해서 한 곡 더 조금 더 신나는 노래로 불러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조금 우중충한데 조금 밝게 이렇게 함께 즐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신나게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 우리 어머니 아버지 힘겨우시면 자리에 일어나셔서 춤도 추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싸우지 마세요. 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맘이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여러분 어떻게 즐거우세요? 즐거우시면 우리 추임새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얼씨구 하면 좋다고 해주세요. 얼씨구! 좋다! 박수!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이별, 그 이별이 어느 줄도 모르고 푸르던 두 가슴에 참사랑 새기면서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그때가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정말 좋았네. 얼씨구 좋다. 아휴, 감사합니다. 어떻게 얼씨구 좋다가 나오셨어요? 어떻게 내가 억지로 시켜서 한 것 같은디. 한많은 미아리 고개는 뭐예요? <laughs> 그 노래는 또 처음 들어보네. 신곡인가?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어떻게 즐거우세요? 아, 제가 노래를 하는 가수이기 때문에 노래를 들려줌으로써 어떻게 해서든지 힐링이 되시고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우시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니까 정말 힘이 나서 더 노래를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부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지금 여기가 강원도죠? 강원도 오니까 제가 또 예전에 판소리를 했었는데 판소리를 한 대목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사방을 둘러봐도 이렇게 멋스러운 이렇게 앞에 폭포도 있고 산이 사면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참 소리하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판소리 한 대목 들려드려도 괜찮을까요? 오늘은 여기 저의 무대니까. <laughs> 그러면 제가 판소리를 하기 전에 추임새를 해주셔야 되는데 추임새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아니, 얼씨구 한번 해주세요. 아까 좋다 했다고 또 금세 또 좋다를 해버리시네. 자, 얼씨구! 좋다! 잘한다! 송가인이가 이쁘다!
이 추임새가 아주 가장 듣기 좋은 추임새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쁘다! 아이고, 엎드려 잘 받겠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판소리 춘향가 중에 사랑가 한 대목 짧게 들려드릴 텐데, 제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또 이렇게 하면, 제가 이렇게 하면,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추임새를 해주세요. 알아서 센스 있게 중간중간에 훅훅 들어오시면 돼요. 이렇게 가르쳐 드렸는데도 이렇게 다른 데 가서 해보면 다 끝나고 <laughs> 어디다 할 줄 몰라서 다 끝나고 하시더라고요. 중간중간에 추임새 해주실 거죠? 네. 그때요, 춘향가 도련님이 사랑 가는 논이 난디 이리 오너라 헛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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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래 사랑이로다 아매던 내 사랑아. 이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때뜨리고 강릉 백청을 따르르르르르르 부엇이는 발라버리고 붉은 정 홍복당 반건진 수롱 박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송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아장거라 걷는 대를 보자, 빵그두 서라 옛속을 보자, 아매도 내 사랑아. 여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다 끝나고 하시더라고. 아매도 내 사랑아. 얼씨구 좋지라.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국악 소리도 많이 좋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는 정말 신나는 또 메들리로 한번 가볼 텐데 더 신나게 박수 쳐주시고 호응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그럼 메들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흔히 놀아보니 서시리 보네. 그래 기사로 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너를 쳐라 사대를 쳐라. 여러분들 신나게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 이번에는 용두산엘레지 가보겠습니다. 다 같이 함성 소리! 좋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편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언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194개 다 가네. 사랑 심어 타져놓은 그 사랑은 어디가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래 시절 못 잊어. 아, 못 잊어 운다. 여러분, 이번에는 마지막 곡으로 홍도야 울지마라 아시죠? 다 같이 불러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을 팔고 사는 마음속에 너 혼자 지켜거른 정의 등불 다같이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 너는 지켜라. 감사합니다. <laughs> 앵콜, 앵콜. 아이, 나 또 앵콜이에요? 아, 여기까지만 하고 갈라 그랬더만 참말로. 또 황태가 나를 잡네. 아, 최고예요? 아이고, 앵콜이에요? 어때, 어머니 아버지 괜찮으세요? 송가인이 노래 잘해요? 아이고, 어떻게 잘해요? 나는 잘한다는 소리만 들으면 힘이 나나요. <laughs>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우, 실물이 훨씬 예뻐요. 아, 그 소리가 사실은 제일 좋은데. 화면에는 뚱뚱하게 나오고 막 키 크고 막 등치 큰 줄 알으셨죠? 근데 실제로 본 게 실물이 더 예뻐요. 아이고, 참말로. 카메라를 부숴버렸어야 됐어. 카메라가 영 안 좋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어떻게. 에? 에? 여기 욕심쟁이요. 여기 많이 봐줬는데 이쪽만 봐달리요. 참말로. <laughs> 그러면 앵콜 받았으니까 정말 마지막 앵콜곡 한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로 마지막이니까 어떻게 해주셔야 되죠? 뭐 어떻게 돼요? 앵콜이요 또. <laughs> 더 신나게 즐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진도아리랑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얼씨구! 뒤에 계시는 분들도 얼씨구! 좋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운경세계는 웬 고개인가 구부야 구부가 눈물이로구나. 다같이 아리아리랑 슬슬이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울다 가세 울다 나가세 저 자리 떴다 되도록 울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슬슬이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청산 하늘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에 수심도 많다. 아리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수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며 부자가 되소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얼씨구 좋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따, 이뻐 부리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블리블리, 송블리, 송가인 씨의 멋진 무대 함께했습니다.